어디로 사라졌지? 아, 목말라. 프랭크, 목마르지 않니? 나는 물 마실 건데 프랭크 너도 같이 마실래? 좋아. 자, 프랭크, 여기 있어. 고마워, 퍼니. 아, 차가워. 퍼니, 괜찮아? 안 젖었니? 응, 괜찮아. 쏟은 물을 닦을 수건이 필요해. 어? 프랭크, 각설탕이 사라졌어. 퍼니, 그게 무슨 말이야? 각설탕이 사라지다니? 접시 위에 각설탕이 쌓여있던 걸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단 말이야. 그런데 각설탕이 사라졌어. 어디로 사라진 거지? 그건 말이야. <laughs>